안녕하세요, 마따시입니다. 오늘은 감자 볶음 만들 거예요. 상위에 하나 올려 있으면은 아주 좋은 반찬이죠. 뭐 레시피라고 할 것도 없어요. 그냥 감자 쓸고 소금 넣고 볶으면 되는 건데, 어, 소금은 꼭 맛소금으로 준비해 주세요. 맛소금으로 준비해 주시고, 감자 두 개, 당근 조금 필요한데 당근 뭐 색깔 내려고 넣는 거니까 없으면 안 넣으셔도 돼요. 그냥 감자만 넣으시면 됩니다. 감자 볶음 만들어 볼게요. 채칼 제일 얇은 걸로요. 일단 감자부터 밀어줄게요. 칼질 하셔도 되고요. 칼질 자신 없으면 저처럼 그냥 채칼 쓰세요. 칼질로 하실 거면 되도록 최대한 얇게 썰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여기다가 바로 볶아도 상관없는데, 그러면은 전분기가 나와서 이게 반찬통에 담았을 때 서로 딱 들러붙어서 이렇게 고체처럼 돼버려요. 그러면 먹기도 불편하고 그걸 떼어내려고 그러면 떨어지는 게 아니고 다 그냥 깨져버리거든요. 그러니까 꼭 여기서 전분기를 한번 꼭 빼주셔야 돼요. 적당히 물을 부어주시고요. 전분기가 좀 빠지도록 잠깐 이렇게 둘게요. 전분기 빠지는 동안 당근을 좀 쓸어 놓을게요. 요 정도면 충분합니다. 그냥 당근은 색깔만 내는 거니까 뭐 요 정도면 뭐 한 줌도 안 되겠네요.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감자볶음은 정말 다른 게 없어요. 이거를 볶아놨을 때 서로 응겨붙지 않으면 그게 최고입니다. 젓가락으로 딱 들었을 때 내가 먹을 양만큼만 딱 들려야지, 이게 떡이 져가지고 그냥 통째로 들리면은 먹고 싶은 마음도 없어져요. <laughs> 이제 체에 걸러가지고 물기를 좀 뺄게요. 감자 물기를 다 빼줬고요. 아, 이제 한번 볶아 볼게요. 식용유 한 바퀴 둘러주시고요. 감자 넣어주세요. 당근도 같이 넣어주세요. 이렇게 볶다 보면은 그 감자튀김 할 때 나는 감자 익는 냄새가 싹 올라와요. 너무 좋아. <laughs> 그 냄새가 올라올 때쯤 간을 해주세요. 저는 반찬으로 먹을 거라 좀 간간하게 할 거예요. 한 요 정도, 어, 삼분의 일? 사분의 일? 요 정도 넣을 건데, 여러분은 여러분 간에 맞추세요. 이건 제 간입니다. 저보다 한 반 정도 넣으시고 좀 볶아서 한번 간 보시고 그 다음에 추가로 더 넣으시는 걸로 하세요. 그래야지 실수가 없어요.
여기서 뭐 이런저런 것들을 넣어서 해봤는데 저는 딱 이 맛소금만 들어갔을 때가 가장 담백하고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뒤로는 항상 딱 맛소금만 넣고, 넣고 하고요. 볶은 거의 맨 마지막에 뭐 후추 조금 넣어주는 경우 있어요. 근데 그거는 여러분들 취향에 맞게 하시고, 일단은 오늘은 딱 소금만 넣어서 이거 하는 걸로 하고요. 포인트는 그겁니다. 그냥 볶기 전에 물에 담가서 감자의 전분기를 빼줘야 된다는 거. 그것만 지켜주시면 이렇게 들러붙지 않는 그런 감자채를 만들 수 있어요. 별거 아닌 반찬인데, 어, 젓가락이 굉장히 많이 가는 반찬이죠. 중간에 간 보시면서 한번 씹어보세요. 약간 아삭거리는 느낌이 있을 때 그때가 딱 좋은 거예요. 거기까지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저는 지금 보니까 다 됐어요. 예, 요 정도면 다 됐어요. 네. 불 끄고, 자, 감자채 무침 끝났습니다. 뭐 한 십 분 정도 걸렸나요? 십 분은 조금 넘었겠네요. 간단하게 누구나 만들 수 있는 너무 쉬운 재료예요. 요거 역시 채칼 쓸 때 손 안 다치게 그것만 조심해서 해주시면은 뭐 어려운 거 없이 아주 쉽게 만들 수 있는 반찬입니다. 자, 오늘도 굶지 말고 시켜 먹지 말고 대충 먹지 말고 감자채 볶음 만들어서 한 끼 뚝딱 먹어봅시다. 아자아자!